아, 근데 씨 비빔국수
괜찮아요. 냉장고 털이도 했지.
나 더운 생각은 안 하니?
저녁에는 나가서 낙지 사 먹을까요?
너 안 가?
안 먹을까요? 네?
너 안 가?
설거지 제가 할 거예요.
아니야.
아, 제가 할 거예요.
아, 설거지 내비두고 가라고.
아니, 설거지 하고 일회 숙박권 획득.
아유. 하나만 끊자.
이걸 발등 찍히면 죽는 거 아니에요?
우리 유라가 비빔국수 해먹자 그래가지고요.
네.
지금 비빔국수 해주려고요.
어.
야채 있는 거 다 가져가요.
와, 이게 어디에 있는지 아.
머리, 냉, 냉, 냉털, 냉털, 어, 냉털.
냉털! 냉털. 저희 어머님 비빔국수도 진짜 왔다리 갔다리거든요.
아, 어머님이 해주시는 건 아니네요.
예?
유라 씨랑 같이 하는 거네요.
아, 아니요. 내가 해줘요.
<laughs>
이거는 뭐요?
위에다 얹어 먹으면 돼요.
아, 그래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왜 안 매워? 아,
어이, 근데 저는 매운 거 못 먹는데 왜 이렇게 맵게 하셨어요?
안 매워?
<laughs> 매웠던 것도 안 매워지는, 갑자기 안 매워지는 거.
개맵게 할 거야. 개맵게. 엄청 맵게 할게. <laughs>
뭐 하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호박, 남은 호박 부쳐가지고 그 위에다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어, 어, 붙여가지고 지, 어, 지가 한대잖아요.
아, 지가 한대요?
응, 지가 한대잖아요.
<laughs> 이렇게 그냥 해가지고 기름에 넣는다고요?
어, 어.
그래가지고요, 잠깐만 기다려봐야 개코도 못하면서. 뭐 비빔국수만 먹지 전 뭐 또 호박까지 먹는다고.
제가 한다고요, 제가 진짜.
빨리 해.
아, 이렇게 그냥 해서 부치라고?
그래.
계란물도 없이?
계란을 왜 해?
아, 원래 계란을 하는 건가요?
아니.
계란하면 비린내 나요.
아, 아까우셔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요?
아이, 아까 김
어머니, 이거 제가 할게요. 어머니 빨리 양념장 해주세요.
아, 근데 어머니, 저 야채가 적다고 하지 않았나요?
예, 예. 야채가?
네.
저 야채 봐봐요.
예, 예.
그냥 야채만 드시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많죠?
네.
그래가지고,
네. 여기다 또 한 번 해요?
그럼, 그래가지고 퐁당퐁당 덮쳐가지고, 찌개가지고 가.
아. 아. 오케이.
응. 찌개가지고 얼른 가. 후라이팬 거기 있어.
오케이.
제가요, 엄청 맵게 해줄 거예요.
네.
아주.
아, 유라 씨는 매운 거 못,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나도 매일 당하거든요.
나 누가 돼요?
우리 유라한테요. 근데요, 저도 한번 당해봐야죠, 뭐.
네.
아주 죽어봐라, 씨.
유라 씨, 약간 이 집이랑 잘 어울리시는데요?
이 다 적응하면 다 먹고 살게 돼 있어요.
와. 아하, 좋다.
네.
어머니, 제가 잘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어우, 잘 굽는데. 야, 근데, 어, 더운데, 씨, 기름에서 순대국밥이나 먹으러 가지, 따뜻한데. 에휴. 어?
어, 근데 이거 그래도 좋잖아요. 냉장고 털이도 했지, 돈도 아꼈지.
나 더운 생각은 안 하니?
어머니 안에서 드시면 되잖아요.
아유, 근데요, 저 우리 똘마니가, 아우, 꼭 여기서 먹재.
예.
경치 좋다고. 아휴.
더 더워지면 이제 똘마나!
똘만, 똘만이에요?
<laughs>
똘마니는 어디 갔니? 네, 완전 바삭바삭해요. 대박. 단호박 튀김 같죠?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 며느리는 이래요.
왜요?
뒤, 뒤에는 항상 안 해요.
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어머님은 이래요.
그래서, 아유, 그래도 제가, 제가 이렇게 먹게 해줘야 돼.
여기에다 양념을 다 묻혀요.
아유,
아휴, 제가 또 다 이거 건져놔야 돼요. 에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 여기다가 기대 놓으면 누가 뭐라 해? <laughs> 어머니 맛있어.
내가 뭐라 그랬어, 지금. 우리 며느님 드실 거.
아, 이만큼 이렇게 동전으로 하는 거예요, 얘도?
음, 음. 이거는 순자 엄마 먹을 거.
어, 대박.
어, 어머니는 되게 많네요.
똑같아요.
어머님, 다음에는 제가 쫄면 해드릴게요, 쫄면.
네. 쫄면요?
그리고 그것도 해드릴게요. 어머니, 그거 집에서 안 드셔보셨죠?
뭐? 뭐?
메밀소바.
메밀소바 먹어봤어요.
아니, 있는 거 포장하는 거 말고요. 직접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요.
근데 안 먹어봤어요.
어, 어머니, 뭐 귀찮으세요?
네.
아니, 와가지고 갈라 그러질 않으니까. 아유.
<laughs> 제가 자신 있는 거 메밀소바 두 가지 버전, 들기름으로 하는 거랑 하나는 얼음 동동 그거 육수 내서 하는 거, 무 갈은 무 넣고 그다음 쫄면 세 가지.
응, 응, 응. 그러면 다 해줘요. 다 해줘요.
근데 왜 표정이 왜 그러세요? <laughs> 메밀소바 근데 진짜로 어머니 집에서 하는 거는 진짜 맛있어요.
네. 진짜요? 그럼 한번 해봐요.
<laughs> 너무 좋은지 않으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요, 너무 여러 가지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그거 저 잘하는 거예요, 언니.
할 줄 아는 거 그것밖에 없잖아요.
아니에요. 저 오징어 볶음도 잘하고.
있어요 또? 아, 그래요?
네.
안 먹어봤어요.
오징어 볶음 먹어 드셔보셨잖아요, 저희 집에서.
언제요?
<laughs> 어머, 답답해요. 집에 오셨을 때 제가 오징어랑 돼지고기랑 해가지고 오징어 쭈삼처럼 해드렸잖아요.
어. 뭐 어쩌라고. 뭐 그거 먹은 적이 언젠데. 어제도 아니고.
아, 돼지 갈비찜도 있었지?
응.
매운 거? 집에서.
그건 사다 한 거잖아.
어, 그래요. 치킨무 빼가지고 한 거예요, 어머니 다.
어, 그래서?
네.
잘했네, 그래.
나 안 해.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 진짜.
미쳤어. 어? 그래서 다 나오네.
이거는 그러면은 일 대 일 대 일도 아닌데?
이게 국수예요? 야채 비빔이에요?
야채 비비.
<laughs> 이게 맞는 건가요?
예, 원래 이렇게 해 먹어요. 응. 맛있겠죠? 예.
어, 냄새가 너무 좋네요.
그렇죠? 이래.
네?
가 젓가락 좀 가져.
네. 아, 근데 여기 왜 뭔가 들기름 이런 거 안 나요?
다 넣었어.
아, 함!
다 넣어가지고
젓가락!
어, 왜요?
이거 조금 빼놓고요. 저기다 빼놓고요.
네.
여기다 이제 매운 걸 넣고 떠놓고는 다 매운 것만 줄 거예요.
네. 네. 어, 엄청 맵겠는데요?
그렇죠? 저만 나 골탕 먹일 줄 알아. 나도 너 골탕 먹일 줄 알아. 이 새끼야.
어, 저거 저래놓으면 걸릴 것 같은데요? 와우.
날씨가 밝아져서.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응.
아하.
음, 맛있다.
맛있어요?
예.
와, 맛있는 냄새 나요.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갔잖아요. 여기. 깻잎이랑 사과랑
맞아요.
먹어보겠습니다.
먹어.
매워요. 왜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매워요, 어머니? 물.
물이요?
네.
나 하나도 안 매워.
많이 매운데, 어머니?
안 매워.
청양고추가 너무 많이 들어갔나 봐요.
그냥, 그냥 먹어. 맵긴 뭐가 매워. 맛있는데. 어휴.
안 돼요. 아, 아까는 안 매웠는데 아까 양념장에 이거 호박 찍어 먹어도 맛있었는데? 잠깐만, 지금 이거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매운데, 어머니. 여기다가 설탕 넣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시.
어머니는 맛있어요?
맛있는데. 예. 딱 맞아요. 이거 청양고추 있잖아요.
어머니 청양고추를 몇 개나 드신 거예요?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여섯 개.
이거는 어머니 반칙이에요.
왜? 나만 매일 당할 수 없잖니.
어머니, 그래도 어머니 음식에다가
응. 장난 안 쳤어, 나.
<laughs> 어머니는 잘 드시네요.
엄청 맛있는데.
너무 매운데요?
안 매워.
매워요, 어머니.
음. 근데 진짜 누가 저기 양념했는지 진짜 잘했네. 음.
아니, 지금 내가 아까 분명히 매운 거 못 먹는다고 했는데 어쨌다고
<laughs>
청양고추를 그냥 아주 사심 있는 것처럼 여섯 개나 때려 넣으면은 그 <laughs> 네?
야, 너 다음부터 까불지 마. 알지? 내가 이렇게
아니 매워요. 음.
며, 며느리 주려고 안 까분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놔.
이거는 안 매운 거예요?
예. 아유, 약해가지고 씨, 매운 것도 못 먹어. 그래, 겨울에 씨, 감기가 안 걸리는.
어, 매운 거 잘 먹으면 감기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요걸
음.
맛있다.
음.
응.
이것도 맵거든요?
안 매워.
네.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매워요, 이거.
근데 맛은 어때요?
그
음.
이게 별미인데. 음.
음.
딱 막걸리에 먹어야 되는데. 응?
응? 다 먹고 나니까 호박 볶음밥도 있는데.
아, 맞네?
응.
아, 맞네요. 호박 아까.
볶아놨는데.
음.
이제 못 먹지 뭐. 그지?
그냥 밥 반찬으로 먹어야겠다.
응. 너 또 안 가려고?
그 어머니 제가 있으면 뭐 해주는 거 다 맛있다고 하지.
응. 그게 귀찮아요.
뭐 갖고 와. 뭐 갖고 와. 그럼 다 갖다 드리지.
귀찮잖아.
말씀은 이렇게 하지만 어머니 잘 때 좋은 꿈 꾸시잖아요.
<laughs> 진짜로?
응.
응.
제가 집에 간다 그럴까 봐 또 이런 거 해주신 거잖아요.
얼른 가라가 해준 거야.
<laughs> 저녁에는 나가서 낙지 사 먹을까요?
응.
불끈 먹어.
너, 너 안 가?
안 먹었다. 네?
너 안 가?
낙지 사 먹어.
안 가냐고.
표정이 진심인데요?
그냥 설거지.
가야지. 저건 내비두고 가. 응. 야,
어딜 자꾸 가래요, 어머니.
너 집에 가.
여기 제주도요.
아, 귀찮아 죽겠어.
예?
나 귀찮아 죽겠어.
아, 오늘 안 갈 것 같은데요?
아, 가.
<laughs> 갔으면 좋겠다.
아, 매워요.
언제 가세요?
저녁 먹고요. 내일 아침에 호박볶음까지 먹고.
아, 내일 아침에 가실 거예요? 예?
봐서요.
어, <laughs> 어머니, 내일 아침에 갈 거냐니까 봐서라는데요?
언제 갈지도 몰라요. 어. 어. 가, 제발.
설거지 제가 할 거예요.
아니야.
아, 제가 할 거예요.
아, 설거지 내비두고 가라고.
아니. <laughs> 설거지 하고 일회 숙박권 획득.
응.
어.
아, 가라고, 씨.
아, 어머니, 유라 씨 왜 이래 보내려고 해요?
응. 아유, 있으면 재밌는데요.
예.
계속 있으면 힘들어요. 아,
<laughs> 근데 재미는 있잖아요.
예.
제가 이유를 알아요. 어머니 지금 낮잠을 못
왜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나 낮잠도 못 자게.
주무셔서 그래요.
아, 낮잠 주무시라고 하지 않아요, 유라 씨가?
자게 해요, 어디?
왜요?
엄마, 저기 깨구리 봐요. 깨구리 잡아, 깨구리, 깨구리, 깨구리. 엄마, 저 봐, 나비, 나비, 나비. 아우, 못 자요, 못 자요. 아유, 가야, 얼른 가야 되는데. 아유.
약속도 없으시면서 어머니.
야, 나 약속 많어. 근데 너 때문에 지금 꼼짝도 못하고 있어. 오늘 저기거든. 응. 나이트에서 가야 되는데.
뭐 나인 나인 댄스요?
라인댄스.
응. 나이트에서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못 가고 있어 지금.
예.
아유, 저랑 있는 게 더 재밌을 수도 있고. 제가 밤에 낙지 볶음 사드린다고 했잖아요, 어머니.
아니야. 아유.
어머니, 제가 이런 굳은 일들은 제가 다 한다니까요. 어머님 드시고 저기 하시기만 하세요. 제가 다 할 거니까.
알았어. 야, 너 내일 아침이면 가.
네?
어, 아침 밥 해 먹지 말고. 어, 그냥 가, 자고 일어나서. 아,
그냥 바로 자고 일어나가지고 바로 가래.
어, 약속.
어, 뭔 약속이요?
내일 아침에 가라고.
아, 매워.
어.
왜 자꾸 제가 가서, 제가 그냥 알아서 할게요, 어머니.
며느리들이요,
예.
시댁에 오는 거 안 좋아하는데 얘는 이상해요. 별나요, 아주 애가. 예?
저도 제가 바쁘면 안 와요, 어머니. 못 와요. 그럼 또 그때 서운하다고 막 어쨌다고 저쨌다고 또 하시려고.
아유, 그래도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는 가지 할 거예요, 또?
응,
아, 그럼 유라 씨 전에 나가서 먹어요? 가지해서 먹어요?
아, 저 아침에 또 하시면 돼요.
아, 아까 아침 안 먹고 가는 거 약속한 거 아니에요?
네?
아침 안 먹고 가는 거 약속한 거 아니에요?
저는 아침 안 먹고 그럼 점심을 먹으면 되잖아요.
뭐래? 뭐래?
내일 점심 먹는데요.
아침은 안 먹고 점심을 먹으면 되잖아요.
응. 그럼 너 내 아침에 안 간다고 또? 어? 자기한테 미쳐, 미쳐버리겠네. 아.